네, 안녕하세요. 패치 읽어주는 남자의 캡틴 잭 강형우입니다. 우! 네, 오늘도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제가 활약할 수 있는 날인데요. 음, 너무 좋잖아. 음, 바로 신챔피언 카이사가 등장했습니다. 그래서 전 프로 원거리 딜러인 이 캡틴 잭이 카이사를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한번 그 궁금증 풀러가 보겠습니다. 오늘은 카이사 특집으로 카이사 어떻게 플레이하는지, 뭐 아이템 트리, 스킬 활용 방법 이런 것들 다 살펴볼 텐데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제가 스킬 설명하면서 이 아이템이, 이 스킬이 뭐랑 어울릴지부터 일단 패시브,
난 이렇게 닫고 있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때릴 때마다 추가 마법 데미지를 주고 오중첩, 그러니까 총 최대 오중첩, 여기 사중첩이라고 써져 있는데 오중첩이거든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면 이렇게 스택이 빵 터집니다.
시작일 뿐.
그래서 이런 스택형 패시브는 구인수랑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거. 그리고 그 다음 어울릴 만한 템으로는 뭐 위치핸드, 때릴 때마다 뭐 마뎀 주는 거, 마뎀도 깎으니까 시너지가 나겠죠. 이런 것도 어울리고, 그러면 결국 구인수 이런 거랑 어울리면 몰락도 잘 어울릴 수 있겠고, 또 얘 같은 경우에는 특-, 좀 특이하게 내셔도 잘 어울려요. 내셔 같은 경우에는 때리면 때릴수록, 아 얘는 일단 스킬을 굉장히 많이 돌리는 편인데 쿨감도 필요하고 에, 주문력이 모든 스킬에 이렇게 붙습니다.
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.
다 개수가 있어요. 주문력 개수가. 그래서 주문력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거, 내셔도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하다. 이렇게 한 마리만 있을 때는, 적이 한 마리만 있을 땐
교전 개시.
미사일 여섯 방이 다 하나에만 꽂히는데, 여러 개가 있으면 다 분산된다라는 좀 단점이 크게 있어요. 요렇게. 그래서 좀 라인전 할 때 미니언이 있으면 이렇게 딜교를 걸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 알아두시고요.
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.
분산된다라는 단점이 좀 큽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나는 Q스킬에 몰빵을 하고 싶다 이러면 불클이 굉장히 좋은 선택으로 갈 수 있어요. 저는 이걸 추천해 드릴게요. 불클, 요우무 이렇게 가면 딱 Q진화가 되거든요. 그러면 일단 불클 같은 경우에는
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.
상대 스택이 다 쌓입니다. 불클 스택이 반각이 전부 다 돼요.
한 번에 육 스택이 다 쌓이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인다는 거. 그리고 아이템 빌드도 요우무 올린 다음에 불크를 가면 딱 쿨감도 삼십 퍼센트 챙기고 인파이팅 할 수 있는 체력, 그리고 얘는 또 스킬에 씨씨기가 아무것도 없는 좀 이상한 캐릭인데 이동속도 증가라는 옵션으로 좀 추격을 편하게 할 수 있어요.
우리 영역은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 나서거라. 치고 빠지는 거다.
이것도 저는 괜찮은 빌드라고 봐요. W 스킬은 이제 맞추면 이렇게 스택이 쌓이고 그냥 이 스택이 쌓입니다.
난 더 강해져서 돌아온다.
그리고 사거리가 굉장히 길어요. 사거리 일단 쿨감 좀 하고, 사거리가 이만큼 멀리 날아가기 때문에 저격도 가끔 가능해서 리콜 타고 있는 사람, 뭐 딸, 뭐 개피로 이렇게 리콜 타고 있다 이러면 이렇게 쏴서 이렇게 킬을 한번 노려볼 수도 있고, 그리고 궁극기랑 연계가 됩니다.
배우지 남겼네.
이렇게 순간이동으로.
이게 내가 살아남은 이유다.
어쨌든 그런 거 알아주시고요. 원거리에서도 상대를 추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. 그리고 스택이 쌓인다. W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이제 진화를 시킬 수 있는데 에이피템을 가야겠죠? W 스킬을 진화시키려면 주문력이 백이 필요해요. 그리고 진화를 시키면 맞출 시 삼 스택이 쌓이고 쿨감이 오십 퍼센트. 그래서 이거랑 어울릴 만한 그 템, 결국 내셔 아니면 총검, 그리고 구인수까지가 요 세 개 정도가 에이피를 올려서 W 진화하기 좋은 템으로 지금 평가받고 있어요.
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선 안 돼.
음, 나머지는 좀 선택지가 별로 없긴 해요.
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.
나머지, 나머지 템은 좀 별로고 이 세 개 정도로 W 진화하면 좀 나쁘지 않다. 그리고 이거는 꽤 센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저격이 좋아요.
강한 걸 어쩌겠어.
오히려 라인전 딜교 같은 거 할 때 W가 굉장히 쓸모 있더라고요. 살짝 동안 충전을 합니다. 이렇게 캐스팅을 해요. 그리고 이동 속도가 잠깐 증가하고 공속이 칠십 퍼센트, 뭐 레벨 따라 이렇게 공속이 증가하죠. 그리고 진화할 때는 공속이 백 퍼센트 필요합니다. 그냥 정말 단순한 거예요. 뭐 어떻게 보면 다른 원딜들 뭐 예전 그브에 빨리 뽑기 뭐 이런 느낌인데 이동, 이동하고 공속이 빨라지는. 단점이라면 이동하는 동안 이렇게 공격이 안 나간다는 점이고, 그래서 좀 미리 써두는 게 중요해요, 이거.
공허의 첫 번째 규칙.
그리고 이제 공속 백 퍼센트를 찍어 봅시다. 공속 백 퍼센트를 찍을 때는 루난이나 아니면 뭐, 뭐 공속템은 많으니까 구인수도 되고 몰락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신발은 버서커도 이렇게 하면 이 진화가 되고요. 이를 쓰면 이렇게 은신이 됩니다.
사냥이든 죽거나
은신이 생긴다는 점에서 생존이 굉장히 유용하겠죠. 뭐 암살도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거고, 상대가 이렇게 나를 물러올 때 은신으로 한번 빠져나오는 플레이.
예상치.
그래서 진화의 중요도로 따지면 이 스킬이 가장 중요하다는 평가가 있고, 그 다음이 Q, 그 다음이 W가 있겠어요.
그래서 뭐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궁극기죠.
물러서지 마.
궁극기는 돌진합니다. 이런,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이렇게 멀리, 근데 날아갈 수 있는 조건이 이렇게 표식, 평타 같은 거나 W를 맞춰서 표식을 남겨둬야만 날아갈 수 있는데, 그래서 멀리서 암살할, 아까 W 스킬 할 때 말했죠?
내가 살아남기
멀리서 암살할 때 W 맞추고 궁으로 날아가서 이렇게 때려 패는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. 그리고 궁으로 날아갈 때 쉴드가 생겨서 맞딜에 좀 더 좋습니다. 야, 고속이동! 그래서 궁극기가 있어야 좀 상대 추격이나 갱킹 같은 걸 잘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게 있죠. 이거는 사용할 때 어떻게 쓰면 제일 멋있을까 라고 생각을 하면요. 물론 뭐 수적 우위로 따라갈 때는 그냥 일단 붙어가지고 딜하면 좋아요. 근데 만약에 동수라면, 일 대일 상황이라면 어떻게 써야 될까요? 바로 우선 궁극기를 먼저 쓰면 안 돼요.
정조준.
맞딜을 하다가 상대가 나한테 스킬을 쓴다? 그럼 그때 그거를 궁극기로 피하면서 맞딜을 해야 최고의 효율을 보인다는 거죠. 그리고 어제 제가 커뮤니티 같은 걸 보다가 더 알았는데 루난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.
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.
왜냐? 루난 같은 경우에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이 스킬을 먼저 드려야 되는데, 이 스킬 같은 경우에 이제 사용하면 이동 속도가 빨라지, 빨라지고 공속이 증가하는 건데, 이게 루난을 가면 이게 때릴 때마다 쿨감이 영 점 오 초가 있어. 근데 만약에 적이 여러 마리가 있다. 그러면 이를 쓰고 때리면 쿨감이 엄청 빨리 되는 거죠.
야수에게 먹이를 주던
그래서 이 시너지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패시브 때문에 루난으로 광역으로 녹는 것도 있고, 루난도 굉장한 시너지를 보여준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요. 공속템은 유령무희, 그 다음에 인피 이 정도 올리고 마지막으로 뭐 헤르메스 십 미터 이런 식으로 올려서 예전 루시안 같은 빌드, 이거 예전에 루시안이 쓰던 빌드거든요. 이런 빌드 쓰면 괜찮다는 거. 그리고 십사 레벨이 되면 딱 이렇게 이진화도 가능합니다.
피부가 근질거린다.
그럼 W는, W 진화는 포기해야지.
반응.
이것도 꽤 괜찮은 빌드라고 생각해요. 나중에 이제 정말 후반 되면 뭐 요우무를 팔고 공속템을 하나 더 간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도 가능할 거고, 사거리가 굉장히 짧은 편이고 인파이팅 원딜이라 좀 어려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어 그거 다 감안해서 일단 한번 노멀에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라인전 하는 법 그리고 뭐 플레이 방법 이런 거 최대한 설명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W 맞추고 얘한테 날아가서 킬각을 봅니다. 아, 뭐 이득 봤죠? 그래도 이런 거 궁으로 한번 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뭐야 이거. 와, 이거 궁극기 날아가는 거 무적이 또 아니구나. 내가 저거 Q stun 피해가지고 무적으로 피할라 했는데 늦었어요. 일단 피해주고 피해주고. 아, 뭔가 애매하네. Q만은 뭐 마나 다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. 이거 궁으로 따라가서 암살. 오, 이런 거 좋았고. 이런 거 궁 맞추면 내가 바로 지원 갈 수 있거든. 시야. 어, 이렇게 이렇게 노려볼 수 있다. 아, 이렇게 씨씨랑 연계되면 비롱 진짜 잘할 수 있다. 아, 이렇게 막타. 방금 같은 상황에 아군이 씨씨가 없으면 이거 돌진을 못하니까 할 수 없어. 한번 바르고 W. 와, 그냥 쏘면 조금 효율이 많이 떨어진다. W. 그래요. 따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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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 W 한번 맞추고 빠졌다! 이렇게 따라가고요. 아, 좋아요. 이런 추격 좋아요. 아, 이길 때 이길 때 따라가는 공은 되게 좋. 카이사 테스트가 이제 끝났고요. 음, 카이사에 대한 한 줄 평. 어중간하다. 애매하다. 좀 그렇습니다. 뭔가 인파이팅으로 좀 과감하게 파고들어서 싸워야 되는데 그 리스크를 안고 싸우기에는 좀 굉장히 좀 부실한 느낌이 강하거든요. 뭔가 좀 다른 방법으로 좀 상향을 받거나 뭐 그래야 아이템 빌드를 좀 연구해 보거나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뭐 앞서서 뭐 에이피 build, 뭐 에이디 build 다 보여드렸지만 이게 뭐 이게 완벽한 빌드는 절대 아니고요. 뭐 가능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.
그래서 이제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카이사 어떤 게 좋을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음, 뭐 피드백도 뭐 커뮤니티나 이런 곳에 많이 해주세요. 그래야 이제 뭐 상향 받을 수도 있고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? 신챔피언은 언제나 라이엇의 관심을 받고 있으니까요. 네, 어쨌든 여기까지 카이사의 리뷰였고요. 저 패치 읽는 남자 캡틴 잭은 다음 시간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